제가 이 신발 신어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말 세상 편한 신발이다. 그리고 두 번째, 아주 재밌는 신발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야, 이 신발 아주 매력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 정말 좋죠. 최근에 달리기를 하는 분들이 정말 많다 보니까 조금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어, 달리기도 좋지만 제발 절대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어, 본인 몸은 본인이 잘 컨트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달리기도 좋지만 제발 절대 무리한 달리기는 하지 마세요. 자, 저는 오늘 신발 리뷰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나이키에서 신상 맥스 쿠션 러닝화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높은 midsole을 가지고 있고요. 아주 독특한 설계를 가지고 있는 신발이 출시되었는데, 제가 오늘 리뷰할 신발은 바로 이 신발, 보메로 프리미엄이라는 신발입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번 보메로 프리미엄은 굉장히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최강의 cushioning 플러스 앞 뒤에 에어포드를 삽입해서 정말 구름 위를 달리는 것 같은 굉장히 몽글몽글하면서 탱글탱글한 그런 착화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특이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발 출시하자마자 홈페이지에서 바로 구입을 했고요. 최근에 다양하게 테스트해보니까 야, 정말 세상 편하고 아주 재미있는 신발이었습니다. 어, 초보 러너들, 초보 러너에게는 정말 데일리 러닝용, 초보 러너에게는 데일리 러닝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수 러너들, 고수 러너에게는 편한 조깅용, 그리고 리커버리 조깅용으로 진짜 이 신발이 최고일 것 같아요. 자, 일단 midsole 한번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midsole 굉장히 높죠. 아디다스의 프라이맥스 스트롱만큼 높은 midsole을 가지고 있는데 공식 스펙은 forefoot 사십오, 힐은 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보메로 프리미엄은 전체적으로 나이키의 최상위 midsole ZoomX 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ZoomX 폼 자체가 아주 말랑말랑하면서 부드럽죠. 그래서 실제로 착용해 보시면 아주 부드러운 midsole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앞 뒤에 에어포드가 장착되어 있는데, 야, 요게 아주 재밌습니다. 진짜 꿀맛이에요. 여기 앞 뒤에 장착된 에어포드를 보시면 알파플라이 쓰리에 붙어있는 에어포드와는 다릅니다. 이게 나이키 신발 중에서 스파이크에 사용되는 에어포드인데요. 탄탄한 느낌의 에어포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섬유들이 굉장히 촘촘하게 붙어있죠. 그래서 상당히 탄탄해요.
그래서 부드러운 ZoomX 폼과 탄탄한 에어포드, 이 부드러움과 탄탄함의 조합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아주 좋고요. 상당히 몽글몽글하면서 탱글한 착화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정말 세상 편한 착화감이에요. 그리고 푹푹 꺼지지도 않고요. 아주 탱글탱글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좋았습니다. 어, 이 신발은 기존 인빈서블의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음식도 그렇잖아요. 약간 단짠단짠, 약간 단짠단짠 조합이 정말 맛있거든요. 이 보메로 프리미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랑한 ZoomX 폼이 있고요. 그리고 스파이크에 사용되는 탄탄한 에어포드 조합, 말랑함과 탄탄함의 조합, 요게 아주 밸런스가 정말 좋습니다. 어, 제가 이 신발 신어보니까 정말 재밌는 아주 매력있는 신발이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현재 제 신발 무게가 삼백이십 그램이 나오는데요. 생각보다 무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 제가 달려보니까 midsole 밸런스 자체가 아주 좋고 탄성도 준수하기 때문에 실제 체감상 무게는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그램 정도? 네, 정말 꽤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예전에 맥스 쿠션의 원탑은 푸마의 매그맥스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재미 원탑, 아주 재밌는 midsole을 가지고 있는 신발은 아디다스의 프라임엑스 스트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보메로 프리미엄이 매그맥스와 프라임엑스 스트롱을 합쳐놓은 느낌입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세상 편한 맥스 쿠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프라임엑스 스트롱보다 더 재밌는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신발이 매그맥스와 프라임엑스 스트롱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신발은 초보 러너와 고수 러너 모두에게 어울리는 신발이고요. 그리고 사삼공 페이스부터 칠공공 페이스까지 전부 커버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 어, 그래서 평소에 데일리 러닝용 그리고 리커버리 조깅용으로 편한 신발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어, 이 신발이 최고가 될 것 같아요. 일단 갑피는 두 겹의 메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갑피 자체가 조금 두껍게 되어 있고 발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구조입니다. 어, 제가 이 신발 신고 여러 번 테스트 해보니까 갑피가 부드러운 건 정말 좋은데 조금 두꺼운 갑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통기성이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차에 따라서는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 설포 역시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는데요. 어, 발등을 부드럽게 보호해 주긴 합니다만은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긴 해요. 그리고 양 옆쪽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구조라서 조금 개인차에 따라서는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신발끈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잘 풀리는 그런 재질이라서 어, 신발끈을 반드시 꽉 묶고 착용을 해야 합니다. 어, 저도 몇 번 달려보니까 신발끈이 잘 풀려서 조금 별로긴 하더라고요. 갑피 자체가 전체적으로 아주 부드럽고 편하긴 합니다만은 개인차에 따라서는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는 갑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메로 프리미엄은 midsole이 굉장히 높으면서 cushioning이 좋기 때문에 안정감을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 뒤꿈치를 한번 보시면 플라스틱 가이드가 붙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뒤꿈치를 잡아주는 단단한 가이드가 붙어 있어서 조금 더 안정감을 높여주는 설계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반치수 다운해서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 굉장히 잘 맞습니다. 어, 이 신발이 조금 크게 나온 편이기 때문에 저는 반치수 다운이 정말 잘 맞습니다. 그래서 제 시청자분들에게도 반치수 다운을 추천해 드리는데, 어, 그런데 혹시나 발볼이 넓은 분들이거나 아니면 두꺼운 양말을 착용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선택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 midsole입니다. midsole은 나이키의 최상위 폼 피비에이 계열의 ZoomX 폼으로 되어 있고 앞 뒤에 에어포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포어풋 사십오, 힐은 오십오, 그래서 offset은 십 밀리미터입니다. midsole 굉장히 높죠. 그리고 신발 무게는 현재 제 신발 이백육십오 사이즈 삼백이십 그램이 나옵니다. 어, 신발 무게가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제가 나중에 설명을 다시 할 거지만 보메로 프리미엄이 cushioning이 정말 좋고 탄성도 좋고요. 그리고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굴러가는 구조라서 생각보다 무게가 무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한 이백 그램 중반대 정도 무게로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둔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자, midsole 한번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아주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ZoomX 폼으로 되어 있어서 cushioning이 정말 뛰어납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말랑말랑한 ZoomX 폼만 있으면 달릴 때 오히려 푹푹 꺼지면서 불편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나이키가 이렇게 앞 뒤에 탄탄한 에어포드를 삽입했기 때문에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탄탄한 에어포드를 보메로 프리미엄에 삽입을 해서 어, 굉장히 부드러운 ZoomX 폼 플러스 탄탄한 스파이크 에어포드, 어, 이 조합이 상당히 밸런스가 좋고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스트하면서 느낀 점이 안정감도 정말 좋았습니다. 이게 midsole 높이가 정말 높기 때문에 불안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할 수도 있는데요. 어, 물론 개인차는 있겠습니다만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빨리 달리든 천천히 달리든 이 발목 외번이나 내번이 전혀 없이 안정감 좋게 느껴졌습니다. 어, 굉장히 설계가 잘 되어 있어요. 다음 outsole입니다. Outsole 보시면 아주 넓죠. 진짜 정말 넓습니다. 어, 좀 더 안정적인 달리기를 위해서 이렇게 outsole을 넓게 설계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어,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접지력 좋은 고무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이렇게 돌기가 나 있기 때문에 지면을 잡아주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어, 다만 내구성에는 조금 의문이 듭니다. 어, 이 outsole이 기존 인빈서블과 비슷한 outsole이거든요. 어, 인빈서블 outsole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내구성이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신발 역시 그렇게 내구성이 좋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 신발 추천합니다. 어, 얘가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요. 정가에 구입을 해도 충분히 가치 있는 신발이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얘는 나중에 분명히 할인을 할 것 같아요. 나중에 할인을 한다면 꼭 하나쯤은 구입할 만한 가치가 있는 신발이라 생각합니다. 어, 그 정도로 아주 컨셉이 확실한 신발이에요. 어, 그래서 아주 매력 있는 그런 신발이고요. 어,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다시피 사삼공 페이스부터 칠공공 페이스까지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신발이고, 약간 몽글몽글하면서 탱글탱글한 그런 착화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신발이 데일리 러닝용, 평소 리커버리 조깅용으로는 정말 최고의 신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달려보니까 안정감도 좋았습니다. 발목 외번, 내번 없이 안정적인 착화감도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실제 무게보다도 꽤 많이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에 둔하고 둔탁한 느낌이 별로 없어요. 신발 무게중심 설계와 midsole의 특성 때문에 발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굴러가는 구조라서 꽤 가볍게 느껴집니다. 야, 이거 평소 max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신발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 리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